네, 오늘은 어, 오십사 밀리미터급, 즉 삼십오분의 일 스케일급 피규어의 그 눈을 칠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. 음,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세피를 다룰 수 있는 스킬이 어느 정도 갖춰져 있어야 돼요. 아무리 붓이 얇다고 그래도 그 붓을 제대로 다룰 줄 모르면 이렇게 작은 공간에 그려내기는 매우 어렵겠죠. 예, 그 부분은 전제가 되어야 된다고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방법만 안다고 다 된다고 하면 네, 쉽겠죠? 네, 그건 아니니까 일단은 세피를 다루는 연습을 많이 해주시고요. 어, 저도 처음에는 되게 성질이 많이 났던 것 같아요. 이게 마음먹은 대로 안 그려지고 계속 튀어나오고 메꾸면 다시 튀어나오고 엄청 반복을 하고 성질도 났던 것 같은데, 이게 어느 정도 지나고 나니까 그게 연습이 돼서 그런지 어, 크게 이제 많은 시간을 들이지 않고도 칠을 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. 예, 그래서 어, 연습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. 쉽게 할 수는 없다. 그만큼 어떤 이제 눈이 왕눈이가 되거나 어, 짝짝이가 되거나 하는 부분들 어, 반드시 연습을 통해서 조금 어, 보완을 해야 된다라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. 어, 방법적인 거, 순서적인 부분에 대해서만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. 이 눈을 칠하는 방법이나 순서는 모델러마다 다 좀 다를 거예요. 다른데 어, 제가 사용하는 방법은 음, 을 좀 쉽게 좀 할 수 있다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. 말씀을 드릴게요. 일단은 지금 얼굴은 어, 후레쉬 톤으로, 그러니까 피부톤을 어, 그 다 칠해 놓은 상태입니다. 일단은 다 칠해 놓은 상태고요. 저는 일단 한 번은 다 칠해 놓고 시작을 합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면 지금 이 동공, 동공 부분을 칠해야 되는데 모든 피규어는 다 여기 보면은요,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. 튀어나와 있죠. 여기 튀어나와 있죠. 눈 밑이 튀어나와 있죠. 이거를 눈으로 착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뭐 원형사들이 웬만하면 다 이거는요, 눈이 아니라 눈두덩이로 표현을 해 놓은 거예요. 눈 밑에 눈두덩이를 표현을 해 놓은 거라서 이 눈두덩이와 이 뭐라고, 이 눈두덩이 위에 있는 이 홈이 파진 이 까만색 부분이 눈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. 물론 칠하다 보면 이 눈두덩이 어느 정도 눈두덩이까지 눈으로 칠해지기는 하는데 이 부분을 눈이라고 다 칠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그래서 되게 어색해 보이는 거거든요. 이 부분은 동공을 표현한 게 아니다, 눈을 표현한 게 아니라 눈두덩이를 표현했다고 생각을 하고 그 사이 이 홈이 파인 부분을 눈으로 표현을 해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. 일단은 이 부분을 저는 굉장히 어두운 색, 이 로우 엄버거든요. 로우 엄버에 검정색을 섞어서 어두운 색을, 어두운 아주 짙은 갈색을 만들어서 여기를 다 이렇게 칠해줍니다. 어잇! 이런 검정 눈이 됐죠? 이쪽도 한 번은 이렇게 딱 칠해줘서 암을 한번 만들어줘요. 자, 암이 만들어졌죠? 어, 이거는 뭐냐면 아이라인을 미리 만들어 놓는 거예요. 눈의 윗부분에 어, 눈을 보시면 제가 이쪽에다 설명을 드릴게요. 눈이 이렇게 돼 있다고 하면은, 이렇게 돼 있다고 보면은 요 부분, 요 부분의 아이라인, 요 부분의 아이라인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먼저 크게 아이라인을 표현을 해 놓는 거예요. 이 밑에 부분보다는 까지 가면 좋겠는데 이 밑에 부분도 아주 얇게 명암이면 좋거든요. 근데 그것까지는 쉽지 않아요. 삼 호 스케일에서는. 일단 이 윗부분에 이 아이라인만이라도 그려줘야 합니다. 그래야지 눈이 명확하게 살거든요. 이 라인, 라인 표현하기 위해서 이 부분을 그린 겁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느냐. 이 아이라인을 그린 부분을 다소 넓게 그렸잖아요. 이 넓게 그린 부분을 흰자를 이제 이 안에다가 채울 거예요. 흰자는 어떻게 채우냐? 이론적으로 다시 말씀을 드리면 흰자는 요 부분만 남기고 요 부분을 다 칠해버리는 거예요. 네. 어, 어떻게 하느냐면은 지금 이 부분, 이 부분에 상단에만 아주 얇게 라인을 남기고 나머지 부분들은 어, 흰자로 채워주는 작업을 할 겁니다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일단은 이거는 basic skin tone입니다. Basic skin tone의 아이보리고요. 굉장히 밝은 살색을 만들어서 칠해줄 건데요. 왜 흰색을 안 칠하냐면 생 흰색을 칠하면은 눈이 너무 도드라져 보여요. 그렇기 때문에 생 흰색을 칠하는 게 아니라 어, 좀 밝은, 아주 밝은 살색을 칠해서 좀 자연스럽게 만드는 부분입니다. 자, 보시면 지금 제가 카메라를 머리맡에 두고 지금 작업을 하다 보니까 각도 때문에 지금 흰자가 왼쪽 흰자가 많이 삐져나갔는데요. 이 부분은 어차피 다 그 덮으면 되는 거라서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. 일단 미리 한번 덮을게요. 보기 안 좋으니까.
자, 덮었습니다. 자, 보시면 위에 얇은 라인만 남겨놓고 흰자를 제가 만들어 준 거예요. 자, 어, 지금 제가 카메라에서 잡히는 크기 때문에 좀 다소 흰자도 크게 칠했고 라인도 지금 지금 두껍게 한 거고요. 원래 평소에 할 때는 라인도 더 얇게 그리고 흰자도 더 좀 얇게 그 표현을 합니다. 지금 보시면 눈두덩이를 어느 정도 먹고 들어갔어요. 제가 눈두덩이를 남겨놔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좀 먹고 들어간 부분이 있습니다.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세필로 네, 좀 더 이 흰자 부분을 상단으로 좀 끌어올렸습니다. 왜 이렇게 해야 되냐면은 이따가 좀 덮을 때 눈두덩이 부분을 다시 살색으로 덮어줄 거예요. 그랬을 때 흰자가 충분히 남아 있어야겠죠. 근데 만약에 흰자가 눈두덩이 쪽으로 아래쪽으로 많이 내려와 있으면 눈두덩이를 덮어버리면서 다 덮어버릴 거거든요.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, 어, 흰자 부분을 최대한 자기가 할 수 있는 한, 어, 상단으로 끌어올리고, 어, 남아있는 그 짙은 아이라인도 얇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이 상태에서 자, 이제, 어, 동공을 칠합니다. 동공은 뭐 일단은 편의상 검정색으로 하겠습니다. 동공의 색상은, 어, 본인이 취향이나 표현하고자 하는 바대로 하면 되겠죠. 일단은 편의상 검정색으로. 자, 어떻게 하느냐? 동그랗게 그리지 마세요. 동그랗게 그리기는 어려워요. 동그랗게 그릴 수 있으면 그리시는데 동그랗게 그리는 것보다 처음에는 쉽게 그릴 때 어떻게? 선을 그어버리세요. 위아래로 선으로. 고양이 눈 하듯이 선으로, 선으로 그리세요.
자, 제가 실수를 해서 오른쪽 눈 같은 경우에는 동공이 옆으로 번져 버렸습니다. 이게 아무래도 카메라를 앞에 두고 하다 보니까 지금 제가 조작이 좀 붓에 조작이 좀 쉽지가 않아서 이렇게 됐는데요. 수정을 하겠습니다. 이럴 때는 옆에만 수정으로 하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덮어버리고 다시 칠하시는 게 좋아요. 지금도 좀 번졌죠? 지금 제가 물 조절을 잘 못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번진 것 같은데 마찬가지로 이게 카메라가 앞에 있다 보니까 네, 수정이 좀 됐죠? 뭐 이렇게 수정해 가면서 하는 거예요. 한 번에 하면 쉽지만 그렇게 눈이 쉽게 그려지면은 정말 쉽겠죠. 이때 우리가 조금 더 쉽게 하자면 뭘 쓴다? 제가 재료편에서 설명을 드렸던 이 코픽 멀티라이너나 로트링 펜 같은 걸 써서, 워낙에 이게 펜촉이 얇잖아요. 이거로 그냥 빵! 빵 찍어주는 것도 방법이 됩니다. 네, 일단 저는 정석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건 사용하지 않았습니다. 자, 이게 끝이냐? 이거 왕눈이잖아요. 자, 눈을 칠해주는 건 이게 끝이고요. 이 상태에서 어떻게? 다시 이 스킨톤으로 잘 덮어주면 됩니다. 어디를? 눈 밑에 쪽을, 눈 아래쪽을 잘 덮어주면 돼요. 네, 덮어줬습니다. 조금 더 사실 더 디테일하게 덮어야 되는데 현재 작업 환경으로서는 이 정도가 max인 것 같아요. 제가 카메라 치우고 하면은 더 정리를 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눈이 좀 작아지고 자연스러워졌죠? 네. 삼 호 스케일 인형은 이렇게 칠하면 됩니다. 어, 순서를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자면, 어, 스킨 톤을 다 입히시고, 그 다음에 아주 짙은 색으로, 어, 눈 전체를 덮어준 다음에, 그 다음에 어, 밝은, 아주 밝은 살색을 만들어서 흰자를 칠해주고, 흰자를 칠해줄 때는 먼저 칠했던 짙은 색이 아이라인으로 남을 수 있도록 최대한 얇게 아이라인이 남게 해서 흰자를 여유롭게 칠해준 다음에, 동공은 어떻게? 동공은 원하는 색을 만들어서 동그랗게 칠해주려고 하지 말고 그냥 위에서 아래로 그어라. 마찬가지로 위에서 아래로 그을 때 아래쪽으로 많이 삐져나와도 상관없어요. 네. 그리고 나서 크게 그려졌던 눈을, 어, 스킨 톤으로, 기본 스킨 톤으로 눈의 아랫부분을, 즉 눈두덩이 부분을 잘 살살살살 덮어줘서 눈의 크기를 적당하게 조절을 해주면 된다. 이게 삼십오분의 일 스케일, 어, 피규어의 눈을 칠하는 기본적인 순서와 방법이었습니다. 앞서 말씀드렸지만 그냥은 잘 안됩니다. 지금 저도 물론 카메라 앞이어서 실수를 한 부분도 어느 정도 있지만 쉽게 칠하지를 못했잖아요. 네. 그리고 여기서도 좀 더 다듬어줘야 할 부분도 있고요. 여기서 좀 더 내가 붓스킬이 발달했다 그러면은 이 동공 안에 가운데 어떤 그 반사되는 부분까지 점 한번 빵 찍어주는 것도, 어, 나중에 더 풍부한 표현이 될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그렇게까지 하면은 정신건강에 너무 해롭죠. 예. 어, 여기까지만 잘 표현을 하고 이후에다가 명암만 잘 표현을 해줘도 충분히 자연스러운 눈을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삼십오 분의 스케일 피규어 눈칠하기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